아, 씨.
와, 오딘.
아, 씨.
와, 오딘.
아이고, 죄송해요.
어, 아, 와. 이거 저 B도 받아서 B로 돌렸대. 어, 아, 뭐야. 아, 이걸 봤다고?
육십팔이요?
아, 이게 월 샷으로? 돌아버리겠다.
여기 벽 세워서 올라왔다가 다시 내려가는 중.
아, 미친 초지.
와. 어, 플랜트야? 플랜트 서 있어.
와, 진짜. 와, 진짜 페빠님. 와, 언니 여기 벽 위에. 아.
세이지 벽 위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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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거는.
홀리. 홀리. 와, 저거 잠깐만. 살짝 살짝 역겨운데 살짝.
내가 아는 세이지가 아닌데요? 자, 나 페빠님한테 공칠 이에스 어때?
자, 시작하기 전에 잠깐! 생방송은 치지직에서 하고 있고요. 영상 설명란에 있는 팬 디스코드에서 소통하고 있습니다. 제 얼굴과 일상이 궁금하시다면 인스타로 놀러오시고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제 탈모 치료에 큰 도움이 됩니다. Very nice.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랜만에 영상으로 찾아온 페빠입니다. 오늘은 어쩌다 보니 스트리머 내전에 불려가게 됐는데요. 또 tactical hentai 플레이어로서 오늘도 열심히 상대팀을 한번 괴롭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 좋겠지만 그것보다도 상대팀의 감정이입 해주시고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스근하게 가보자잉. 헤븐 먼저 클리어하고 갈게요. 잠깐만.
따를게요.
삼십 초 남았습니다.
헤븐 잡았어요?
아이. 문 앞에, 문 앞에. 문 앞에 left.
Nice.
Nice.
리컨만 깨주실래요? 오케이.
와.
좋은데? 이야, 개맛있다.
와, 잘한다.
아,
와, 뭐지?
그냥 철통 방어해버렸습니다. 못 들어와요. 쇼까지 컷. 나이스.
나이스.
좋아요.
아, 씨.
와, 오딘.
소바가 안 보이는데. 어, 여기 있네.
아, 진짜 잘하셨는데.
야미.
이거 저 B도 받아서 B로 돌렸대. 어, 어, 뭐야? 아, 이걸 봤다고?
이거 메인 제가 볼게요. 그냥 그냥 사이트로 들어가봐요. 사이퍼 잡았고 메인 제가 볼게요. 사이트 그냥 들어가면 돼요.
아이고, 마이너스 팔십 소바.
아이고, 아니 둘 다 나와있네.
이렇게 이렇게.
나이스.
와!
야!
육십팔이요?
아, 이게 월 샷으로? 돌아버리겠다.
벽이다, 벽이야.
숏 안 봐도 돼요? 오케이. 어, 저 문이 <laughs> 닫혀있네?
쓱.
프리님 A야.
와, 이거를?
꼬에이 떨어지는 거 제가 보고 있어요. 소바 하나 더, 소바 하나 더. 클로브만 잡아줘요. 소바 잡았고.
위에
아, 총알이 없어. 야!
뭐야?
아이고.
레전드.
젠 하나, 언더 하나.
아, 여기 밑에.
어우, 까비.
삼십오 킬 통나무를 들었지만 아쉽게 패배. 하지만 프리님 아홉 번 잡았으니까 한잔해. 그렇게 시작된 다음 맵은 스플릿. 조금만 템포 낮춰주실 수 있나요? 저 mid 뚫고 있어서.
Nice.
뭐야, 뭐 뛰어오는데?
Nice.
까꿍!
와, 오십구 Z.
A에 둘 다 있어요. 그냥 B 설치하시면 돼요. 씨티 막아. 어!
다쳤나요?
와우! 와, 지졌다.
아, 페빠님 여기.
Let's go, let's go. 오른쪽에 벽 쳐드릴게요. 앞에 사이트 안에.
안에, 사이트 안에.
어, 이거.
스카이 잡았어요.
Nice.
아, 이게 여기
레이나 잡았다. B고 B고.
아, 개피. 아,
Mid에 뭐 있었는데. 잡았어요? 벽을 쳐버리네? 그러면 난 붙어버리지. 올라올 건데.
들어갈게요.
어? 이게 안 죽어? 딱대! <laughs> 아이고, 저 이거 버키라 죄송해요. 총만 빼볼게요. <laughs>
여기 벽 세워서 올라왔다가 다시 내려갔는지 몰라.
아, 미친 초지.
와.
Ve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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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탔어요? Nice.
여기 봐줄래? 여기 봐줄래? 올라왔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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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이고.
까비. 아, 쇼티라.
아, 이게 안 죽어?
어, 플랜트야. 프리님 서 있어.
와!
B main 남아있어요.
A, A.
이거 그냥 A 가세요, A.
A 들어온다.
오케이, 이러면 B 이제 없어. B main에 가디언 떨어져 있어요.
와, 진짜 페빠님.
씨티 민거 제가 봐드릴 테니까 heaven 같이 가, 가시면 될 듯?
스파이크 설치.
스카이 민거 잡았고.
Nice.
백사 조심. Nice. 이거 깡이치 한번 해볼게요. 어, 어, 이거 되나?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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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오. 위에 올라가 있어?
하나 잡았고.
위.
아, 위였네.
와, 언니 여기
스카이 A면은 본대도 A일 거예요. A 온다, A 온다. 제트인.
오멘 궁 몰라요?
오멘 궁 취소됐고 제트 잡았어요. 스카이도 메인.
가능하면
스카이 메인.
여기 여기 여기.
잡아주세요.
사이트 안에. 사이트 안에 세이지.
어.
안돼.
B main 뭐 하나 있어요? 잡았습니다.
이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즉. <laughs> 사이트 밀어야 돼요 이거. 잠깐만요. 오멘 잡았고 스카이도 잡았어요.
당했어요.
나이스.
벽 위에. 아.
세이지 벽 위에.
와.
와.
어 저거는
홀리.
세이지 와.
홀리. 와 저거 잠깐만. 살짝 살짝 역겨운데 살짝.
제가 아는 세이지가 아닌데요?
게임은 아쉽게 패배하게 됐지만 괜찮습니다. 프리님 야무지게 괴롭혔으면 그걸로 됐다.
자, 나 페빠님한테 공칠 이했어. 어때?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very nice. 생방송은 치지직, 일상은 인스타와 블로그에 올리고 있고 팬분들과의 소통은 영상 설명란에 팬디스코드와 팬카페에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